돈도 필요 없다.
말하기 좀 부끄러운데 이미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그거는 아니지. 아직 안 당해봤구만. 삼십 년째 근무하고 있는 윤경신입니다.
송영진이라고 합니다.
혹시 두 분 다 밸런스게임 들어보신 적 있나요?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하는 그런 종류의 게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무실에서 놀기.
우리 공무원 조직에서는 하나의 습성이 있습니다. 여섯 시 전까지는 무슨 일이 있어도 마무리를 짓는다.
새벽 한 시에 퇴근한 적이 있어요.
저는 삼십 년 생활하면서 딱 하루 두 시까지 일한 적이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우리 소장님하고 한과가 다 자가격리 들어가는 바람에 보건소장님을 대행을 해서 업무를 추진했고 딱 하루, 그 이상 더 이하도 없습니다. 앞으로도 없을 것입니다.
직책이 높아지면은 밑에 사람들을 아무래도 조금 뭐라 해야 되는 입장이 있는데 이엔에프피거든요. 사람한테 싫은 소리를 못해요.
제 입장에서는 현찰이 아무래도 안 맞느냐. 지위가 올라간다는 거는 많이 외로워진다. 대화도 없고 너무 외롭다. 돈도 필요 없다. 아, 돈이 필요는 하지. <laughs> 오로지 현찰입니다. 어려우신 분들 기부도 좀 하고 싶고 이런 행정적인 멘트는 좀 해주고 싶습니다. 이억이 아니라 이십억을 준다 해도 저는 안 합니다. 할 만큼 저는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는 내 행정직으로 해가지고 근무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준비할 때 좀 고생스러웠던.
저는 한 일주일 정도 공부해서 어, 어, 맞아요. 그때는 또 많이 뽑았어요. 원래 또 어릴 때부터 천재 소리는 들었어요.
동장님만큼은 아니지만 저도 저 잘난 맛에 살기 때문에 돈 안 줘도 다시 해도 백 퍼센트 합격할 수 있다고 믿거든요. 근데 이억까지 주면서 한다고 하면은 또 당연히 예, 할 수 있습니다. 네.
오 일 동안 하면 입만 다물으면 되니까 외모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머리 안 감고 출근한다는 거는 거의 뭐 노숙자 타입처럼. <laughs>
말하기 좀 부끄러운데 이미 해본 적이 있거든요. 아니, 어릴 때, 어릴 때. 아, 제가 업무 경력이 그렇게 많이 되지는 않지만 일을 잘하다 보면 되게 개인 플레이를 많이 하더라고요. 같이 일하는 사람들의 성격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거는 아니지. 아직 안 당해봤구만. 일을 옆에서 못하게 되면 결국은 나한테 피해가 온다. 일 잘하는 사람이 성격이 좀 더럽더라도 내가 안고 가야 된다. 일 잘하는 성격이 참 낫다. 하루도 안 쉬고 이 년 동안 근무를 한다면 이 년 더 빨리 저 세상으로 가지 않을까.
아, 동의합니다. 사람이 좀 쉬, 쉬기도 해야죠. 네.
비상근무를 서봤던 적은 있으신가요?
올해 초였던 것 같아요. 한 새벽 세 시인가? 한파 때문에 머리도 못 감고 예, 출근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게임은 게임이지만 비상근무하면 전화 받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래 나오나?
예. 예.
그런 식으로 하는 거는 진정한 공무원의 자세가 아니다.
네.
공무원도 행정직이지만은 분류가 나눠진다. 블루칼라, 화이트칼라. 화이트칼라가 나오면 기감이나 저 인사나 이런 그 블루칼라 청소, 환경. 제 같은 경우에는 블루칼라다. 이래 지나간다 보면 막 피가 끓어. 내 총만 있으면. 다음에 동해에 있을 때 혹시 뭐 민원하고 싸워본 적 그런 건 없나?
없습니다.
화이트 칼라 계층으로 갈 확률이 높네.
아무래도 예. <laughs> 그렇죠. 네.
편하게 해라.
알겠습니다. 예. <laughs>
이, 이렇게 한다는 거는 끝까지 가만히 안 두겠어요.
복수를 좀 하시는.
어, 당연하지. 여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저한테 이야기를 한다는 거는 민원인한테 한 시간 정도 전화기 한번 들어본 적 있나? 없지.
예.
들어보면 다시는 그런 무식하게 이런 거는 안, 선택은 안 한다.
정말 더울 때는 더운 바람이 나오거든요.
저는 더우면 일 안 합니다. 업무 효율성에 의해서 시원할 때 찾아서 이제 하지. 또 블루칼라기 때문에 차에 에어컨을 켜고 단속을 다니고 해요.
공장이랑 같이 해서 너무 좋은데 예. 역시 경력이 있다 보니까 배울 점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뼈저리는 조언들로 이제 한층 성장할 것 같고 멘탈이 세질 것 같습니다. 예, 민원응대할 때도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송영진 우리 주무관하고는 뭐 오늘 처음 봤습니다. 보니까 똑똑한 것 같고, 똑똑하고 또 이런 기회로 해가지고 다음에 또 보면 인사도 할 수 있고, 그죠?
도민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사상구 우리 직원들은 우리 사상구 주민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 또 앞으로도 이런 직원들이 잘 뻗어나갈 수 있도록 주민 여러분들 많은 도움을 협조 부탁드립니다.
더 나은 서비스 제공할 수 있도록 항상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송주무관 잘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지인들 얘기도 잘 안 들으십니까?
안 듣지?
집에서도 말이 잘 안 됐습니까?
네, 그렇지.
사상구 티비 좋아요, 좋아요 부탁, 사상구 티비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사상구 티비 구독, 구독. 사상구 티비 구독.